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별남입니다. 드디어 사상 최초로 더블유더블유디씨가 온라인으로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는 정말 다양한 오에스들의 발표가 있었는데요. 아쉽게도 우리가 기대하던 새로운 아이맥이나 arm 베이스의 맥북, 홈팟 미니와 같은 제품의 발표는 없었습니다. 이번 더블유더블유디씨는 크게 다섯 가지의 오에스에 대한 내용으로 이루어졌는데요. iOS, iPadOS, watchOS, tvOS, macOS의 소개가 있었습니다. 더블유더블유디씨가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위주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iOS 십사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홈 스크린의 변화인데요. 우리 모두가 기다리던 위젯 기능이 추가되었고 앱 라이브러리가 들어갔습니다. 먼저 앱 라이브러리부터 살펴보면 여러 가지 앱들을 카테고리별로 자동으로 정리해주는 기능인데요. 라이브러리가 구성이 돼서 좀 더 빠르게 앱을 찾을 수 있고 홈 화면에 앱들이 무자비하게 나열되는 그런 일들은 없겠네요. 그리고 위젯 변화에 대해 살펴보면 기존에 하나의 페이지에 고정되었던 위젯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원하는 위젯을 홈 화면에 가져다 놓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위치도 마음대로 이동이 가능하고 사이즈 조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한눈에 더 많은 정보를 쉽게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Picture in Picture 기능도 추가가 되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일종의 멀티태스킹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요. 뭐 넷플릭스나 이런 기타 동영상 등을 보다가 홈 화면으로 넘어와도 동영상이 계속 플레이가 되고 또 그 상태에서 다른 앱도 실행할 수가 있는 그런 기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리에도 큰 변화가 있는데요. 기존의 시리를 부르면 화면 전체를 덮는 이런 스크린이 등장을 하는데 iOS 십사부터는 훨씬 더 심플하고 작업을 방해하지 않는 작은 시리가 아래에서 작동이 됩니다. 그러니까 생산성 면에서는 조금 더 유리해진 거죠. 추가적으로 시리의 오디오 녹음 메시지 전송도 가능해졌고 또 열한 개의 언어로 번역도 가능합니다. 메시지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중요한 대화를 상단에 고정하는 핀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 여러 가지 미모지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을 언급할 수 있는 멘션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또 밴드를 설정해 이미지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도에도 변화가 있는데요. 사실 지도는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해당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아쉽지만 일단 변화된 부분으로는 전보다 훨씬 더 디테일해졌습니다. 또한 근처에 갈만한 곳, 또 여러 가지 정보 이런 것들을 보기 쉽게 추천해주기 때문에 좀 더 사용하기 좋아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또 지도 안에 사이클링 기능도 추가가 되었는데 자전거를 타고 이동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디테일한 정보를 주는 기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전기차 관련 기능도 추가가 되었는데 이브이 라우팅이라는 기능이 생겼는데 전기차 충전소 또는 차종에 맞는 충전기가 있는지 이런 자세한 내용을 알려주는 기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카플레이에 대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일단 새로운 wallpaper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강화된 앱들이 추가된다고 해요. 자세하게 말해주진 않아서 어떤 기능이 생길지 기대가 되긴 하네요. 그리고 car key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풀어서 말씀드리면 디지털 차키를 말하는 거예요. 아이폰에 차키를 저장해서 차량의 문을 열거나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사람에게 차키를 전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보안에 대해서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만약에 핸드폰을 잃어버릴 경우에는 본인의 아이클라우드 계정에서 삭제할 수도 있기 때문에 보안에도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상당히 신박하죠? 그리고 앱 클립을 소개했는데요. 앱 클립은 엔에프씨가 적용된 다양한 물건에 아이폰을 대면 자동으로 인식해서 정보도 보여주고 결제까지 빠르게 가능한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보를 보는데 정말 빠른 접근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결제가 필요한 경우에는 애플페이와 연동이 돼서 굳이 신용카드의 정보를 적을 필요도 없다고 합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애플페이가 안 되기 때문에 뭐 결제까지는 안 되겠네요. 다음은 아이패드 오에스입니다. 먼저 iOS 십사처럼 위젯이 새롭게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진 앱에 sidebar가 생겨서 사진을 옮기거나 정리하기가 좀 더 쉬워졌어요. 그리고 음악 앱의 경우는 새로운 full screen player가 적용되었고 iOS 십사과 마찬가지로 시리 작동 화면이 컴팩트해졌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시리 아이콘이 뜨게 되었어요. 그리고 전화가 와도 화면 전체를 가리지 않고 위에 팝업 창이 뜨는 방식으로 바뀌었고요. 이건 아이패드 오에스뿐만 아니라 iOS 십사에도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은 애플 펜슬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번 애플 펜슬은 입력 필드에 손글씨를 쓰면 텍스트로 변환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현재는 영어와 중국어만 텍스트 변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기 기능도 향상이 되었는데요. 도형 같은 걸 뭐 대충 그리면 마치 자로 잰 듯한 이상적인 모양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손글씨로 쓴 전화번호를 찍으면 통화도 바로 가능하고 주소를 찍으면 지도를 보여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에어팟 소프트웨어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Spatial Audio라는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서라운드 사운드라고 보시면 돼요. 마치 영화관에 있는 것처럼 다양한 방향에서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어팟이 머리의 방향을 인식해서 머리 방향에 맞게 알맞은 서라운드 사운드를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워치오에스 세븐입니다. 일단 새로운 watch face가 추가가 되었어요. tachymeter가 적용된 새로운 chronograph watch face와 몇몇 새로운 watch face가 추가되었습니다. 상당히 예뻐 보이는데 정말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compilation에 사진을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watch face를 공유하는 기능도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watch face를 주고받고 할 수 있다고 합니다. iOS 십사 지도 앱에 사이클 옵션도 추가가 되었는데 사이클 옵션을 워치와 연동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동 기능에도 몇 가지 추가된 게 있어요. 바로 댄스와 쿨 다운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 댄스는 정말 다양한 춤들이 지원이 되고 애플워치가 동작을 추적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건강 기능에는 제가 정말 바라던 수면 추적이 추가되었습니다. 수면 추적 기능의 추가로 더 이상 서드 파티 앱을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네요. 이게 수면 트렌드를 추적해서 건강에 좀 더 도움을 주는 기능인데 수면 모드가 실행되면 아이폰과 애플워치의 화면이 좀 더 편안한 스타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잠을 잘 수 있도록 음악도 틀어준다고 해요. 뭐 무슨 에이에스엠알도 아니고 아무튼. 그리고 또 잠에서 깼을 때 충전을 바로 할 수 있도록 배터리 잔량 표시도 된다고 합니다. 워치오에스 세븐에서 가장 재미있던 기능은 바로 핸드 워시 기능이에요. 손을 씻으면 애플워치가 이걸 감지해서 손을 잘 닦을 수 있도록 카운트다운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맥에 대한 소식인데요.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맥의 이름은 빅서입니다. 사실 무슨 뜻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맥 오에스 설명 자체가 너무 개발자나 전문가들을 위한 내용이어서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일단 전체적인 디자인과 아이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보기 쉽고 깔끔하게 변했습니다. 특히 사이드바가 좀 더 효율적으로 변했는데 이런 방식이 메일함과 사진 보관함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상단에 있는 메뉴바에도 또 큰 변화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앱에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직관적으로 바꿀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디스플레이의 밝기, 소리 이런 것들도 전부 다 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컨트롤 센터가 이제는 맥에도 들어왔습니다. 또 알림 센터도 좀 바뀌었는데요. 좀 더 한눈에 들어오고 생산성 면을 많이 고려한 모습이네요. 아이오에스와 마찬가지로 위젯들도 상당히 많이 추가가 되었고 사이즈도 앱에 따라 작고 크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용자들을 위해 신경을 쓴 모습이네요. 그리고 사파리에 대해서 거의 한 십오 분 동안 말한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사파리를 많이 선호하시는 브라우저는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넘어갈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엄청나게 가벼워졌고 보안이 훨씬 더 좋아졌으며 좀 더 사용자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점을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애플 실리콘이 이제는 맥에도 들어간다고 전했습니다. 맥에는 그동안 인텔 칩셋이 들어갔는데 이제는 애플 실리콘, 즉 아이폰에 들어가 있는 A 시리즈 칩셋처럼 이런 게 들어갈 예정으로 보입니다. 사실 여기는 저도 전문가는 아니어서 엄청나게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힘들 것 같은데 아무튼 중요한 부분을 짚어보면 애플에 완전히 최적화된 애플 실리콘 칩셋을 이제는 맥에다가도 적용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에이 십이 지 바이오닉이 탑재된 Developer Transition Kit을 발표했습니다.
이 제품은 개발자들을 위한 제품으로 보이는데 얼마 전 출시한 아이패드 프로에 들어갔던 칩셋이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언어 프로그램과 최적화 프로그램들로 중무장되어 있다고 하니까 상당히 기대가 되기는 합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WWDC 이천이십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는데요. 아무래도 신제품 발표가 거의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사실 조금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제 요약이 좀 부족하실 수도 있으니 좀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애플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기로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